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채로운 체육활동을 더욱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는 시간이죠. 저는 체육교사 이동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탁구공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놀이인 챌린지 탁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다들 같이 놀 준비 됐나요? 챌린지 탁구는 탁구를 못 쳐도 경기 규정을 몰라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놀이 방법 알아볼게요. 챌린지 탁구는 공을 튀겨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바구니 등의 목표물에 넣는 놀이입니다. 준비물로는 탁구공과 라켓, 그리고 라켓을 대신할 수 있는 딱딱한 책이나 실내화, 쓰레바지 등이 있으면 좋습니다. 또 종이컵이나 배달용기, 냄비처럼 공을 넣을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한데요. 놀이는 바닥이나 책상 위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교실에서 해봐도 좋겠죠? 공을 쳐주는 지점과 목표물 사이의 간격은 2m부터 5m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몇 번의 바운드에 넣을 것인지를 정해서 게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물마다 점수를 매겨서 해당 목표물에 공을 골인시키면 점수를 얻는 겁니다. 이때 입구가 좁은 목표물일수록 당연히 점수가 높겠죠? 예를 들어서 작은 종이컵은 5점, 국그릇은 3점, 입구가 비교적 넓은 냄비는 1점, 이런 식으로요. 기회는 5번 정도가 적당할 겁니다. 신중하고 집중해서 공을 쳐야겠죠? 공을 튀길 때 바닥이 아니라 책상과 같은 주변 사물을 활용해 보셔도 좋은데요. 이를테면 바닥면이 아니라 책상을 두고 책상에 공을 바운드해서 목표물에 골인시키는 겁니다. 공을 책상에 정확히 바운드 시켜야 하고 또 목표물에도 넣어야 하니 신경 써야 할 것도 2배, 난이도도 2배 이상입니다. 당연히 재미도 2배 이상이 되겠죠? 공을 튀길 때는 편안하게 손으로 던져도 되고요. 라켓이나 다른 물건을 사용해서 공을 쳐주어도 됩니다. 바운드의 개수나 목표물 간의 거리 등을 조절해 가면서 난이도가 쉬운 코스부터 어려운 코스까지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어려운 과제를 성공하게 되면 성취감과 쾌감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꼭 도전해서 뿌듯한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탁구공이 워낙 통통 잘 튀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놀이공간을 충분히 확보해 준다면 그런 일을 미리 방지할 수 있겠죠? 또 활동 중에 공이 목표물에 잘 들어갔지만 반동으로 다시 튀어나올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종이컵 안에 물을 살짝 채워놓으면 공이 다시 튀어나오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모두 잘 알고 있지만 활동 전에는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준비 운동을 꼭 해줘야 합니다. 챌린지 탁구는 어깨와 목, 손목 등을 자주 사용하게 되니까 그 부위를 중점적으로 긴장을 풀어주면 좋겠죠? 그럼 다른 학생들의 활동 규칙도 엿볼 겸 실제 놀이 영상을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챌린지 탁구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목표물과의 거리를 더 멀리, 목표물의 직경을 더 넓게 해보는 겁니다. 난이도는 조금 낮아질 수 있지만 온라인 게임보다 타격감은 훨씬 더 좋고 스트레스를 풀기에도 제격이랍니다.
언제 어디서든 간단한 준비물만으로도 재미있는 놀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챌린지 탁구의 묘미는 우리 학생들이 얼마든지 코스를 변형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적극적인 놀이 기획자가 돼서 신나는 하루를 보내길 바랄게요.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